꼬마 원숭이 다섯이 너무 심심해서.
아, 나도 다섯 살인데.
아, 다섯 살. 다섯 살 아니고 다섯 명. 꼬마 원숭이 다섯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하나, 둘, 셋, 넷,
아닌데 여섯 명인데.
이건 엄마잖아. <laughs> 어, 다섯.
여섯, 다섯.
꼬마 원숭이 다섯이 너무 심심해서 뭘 했을까?
아닌데 일곱 명인데 할머니죠.
아, 일곱 명 다 할머니도 있어. 글, 그림, 에일린 크리스트로우.
일곱 명인데?
음? 너무 심심한가 봐. 물구나무 서기도 하고 누워서 논다.
와!
그치? 응? 이거 봐. 이것도 하네. 리안이 잘하는 거. 리안이도 이 자세 잘하잖아.
나 이렇게.
어, 그렇게 하는 거. 이거 봐. 아이, 심심해 한다, 원숭이들이. 어, 심심해. 여름 방학이었어요. 꼬마 원숭이 다섯은 너무 따분했어요. 아, 심심해. 할 일이 없어. 그러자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래? 잘 됐다. 할머니가 점심 드시러 오신다니까 집 좀 깨끗이 치우렴. 집 청소하래. 엄마 청소하고 있다, 그치? 할머니 오시니까 청소하래. 우선 너희 방부터 치우는 거다. <gasps> 뭐야? 방이 엉망진창이네, 장난감으로. 어? 장난감 치워야겠다, 그치? 꼬마 원숭이 다섯은 치우고 치우고 또 치우고 물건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치웠어요. <gasps> 어떻게 치워, 이거 봐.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그냥 다 넣네, 그치? 제자리에 넣어야 되는데, 그치?
나 제자리 맞는데.
제자리 정리할 줄 모르나 봐. <gasps> 엄마 왔다, 엄마. 잘했구나. 하지만 꼬마 원숭이 다섯은 또다시 따분해졌지요. 아, 심심해. 할 일이 없어. 그러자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래? 잘됐다. 욕실 좀 닦으렴. 집이 깨끗해야 할머니가 좋아하시지. 욕실 청소할까 이제? <gasps> 꼬마 원숭이 다섯은 닦고 닦고 또 닦았습니다. 욕실이 반짝거릴 때까지 닦았어요. 슥슥슥삭 슥삭슥삭 슥삭 슥삭슥삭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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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떻게 됐어? 잘했구나. 하지만 꼬마 원숭이 다섯은 또다시 따분해졌지요. 이봐, 물에 다 젖었다 옷이, 그치? 욕실 청소해가지고. 또 따분한데 어떡하지? 아, 심심해.
선생님은 뭐하지?
할 일이 없어. 또 물구나무 서기 한다. 심심해서. 그래? 잘됐다. 이 양탄자를 탈탈 두드려서 먼지 좀 털렴. 집이 깨끗해야 할머니가 좋아하시지. 꼬마 원숭이 다섯은 두드리고 두드리고 또 두드렸습니다. 탁, 탁, 양탄자에 먼지 한 점 안 남을 때까지 털었어요. 으아, 먼지 봐라. 먼지 진짜 많이 나지? 잘했구나. 하지만 꼬마 원숭이 다섯은 또다시 따분해졌지요. 아, 심심해. 할 일이 없어. 그러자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래? 잘됐다. 늪에 가서 산딸기 좀 따오렴. 할머니가 좋아하시잖니. 우와! 꼬마 원숭이 다섯은 진흙투성이 늪으로 달려갔어요. 산딸기를 따고 따고 또 땄습니다. 으아, 다 묻었어. 얘들아, 그만 돌아와! 하고 엄마가 부를 때까지 계속 땄어요. 꼬마 원숭이 다섯이 집 안으로 뛰어들어갈 때, 이거 봐! 엄마는 꽃을 따고 있었지요. 얘들아, 산딸기는 부엌에 갖다 놓으렴. 얼굴 씻고 나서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어야 한다. 부엌에 갖다 놓고 엄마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따뜻한.
응, 얼굴 씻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으라고 했지. 꼬마 원숭이 다섯은 얼굴을 씻고, 으아, 욕실이 다시 엉망이 되는데 어떡해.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으아, 이거 봐. 할머니 오신다 얘들아. 엄마가 불렀어요. 어, 할머니 오신다 여기. 꼬마 원숭이 다섯은 밖으로 달려나갔습니다. 할머니! 집 어떻게 하지? 할머니를 껴안고 뽀뽀했어요. 하루 종일 너무 바빴어요. 꼬마 원숭이 다섯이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할머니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집도 치우고 산딸기도 땄어요. 그래? 난 산딸기를 좋아해. 집도 깨끗한 걸 좋아하고 말이야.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모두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 어떻게 들어? 집 안 들어가 볼까? 집안 깨끗하게 청소했지 아까?
아니.
아니야. 아까 청소했잖아. 방이랑 욕실이랑 카페트랑 다 청소했잖아.
아, 아, 여기, 응, 바로 자는데, 여기 넣었잖아.
뭘로?
잠깐만.
장난감 넣었잖아.
침대.
그러니까 이제 깨끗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으아! 어머나! 할머니가 소리쳤어요. 이런! 엄마도 소리쳤어요. 어? 어떻게 된 일이지? 꼬마 원숭이들도 소리쳤습니다.
깨끗하게 치워놓은 우리 집을 누가 이 꼴로 만든 거야? 누가 그랬어 이거?
엄청해.
원숭이들이. 누가 그런 거지 도대체? 몰라, 모르나 봐. 응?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할 일이 또 생겼네. 심심하지 않게 다시 청소하자. 잘 됐지?